또 동대구역이라네. 오늘 너무 배고파서 먹을 거 사서 타는 중. 음, 나는 플래터에 레귤러 치킨 해야지. 와, 진짜 많다. 음, 진짜 오랜만이다. 네, 뿌려주세요.
소스는 모짜렐라 더 뿌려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콜라도 하나 할게요. <laughs> 맨날 비비는 것만 먹는 것 같아. <laughs> 일도 한 건 아닌데. 아무도 없다. 오늘의 서울 탐방은 여기까지. 닫지 마. 사십, 열두 시 다 돼서 시작된 치킨 먹방. 왜 이걸 주는 건지 모르겠어, 진짜. 콜라를 가지고. 외지감자면 약간 세면은 정말 전 외지감자에 관심이 일도 없습니다. 이런 거 왜 주시나 모르겠네요. 체리 왔어.
체리야, 치킨 먹으려고 왔어? 꼬리 흔드는 거야? 응? 체리야. 있어봐. 좀 먹다가 줄게.
이거 마셔보겠어. 레몬 냄새 나는데.
뭐 맛이 없는 건 아닌데 콜라랑 아니다 치킨이랑 먹을 맛은 아닌데 뭐 따로 먹으면 맛있을 듯.
입니다.
안 먹을 것처럼 그거 있던 먹고 있네.
니 혼자 이거 다 먹겠나 싶어서.
어, 다 안 먹지? 체리가 삼분의 일 먹는다니까.
한번 먹으면 안 된다.
너무 뜨겁네. 당장 못 먹겠다.
이건 어디 건데?
교촌. 왜 이렇게 뜨겁냐? 진짜 완전 갓 튀겨왔나봐.
왜 이렇게 뜨겁기는 하면 무도 안 그렇지만 무니까 그냥
완전 뜨거운데? 막 맨손으로 되게 잘 잡네.
아무렇지도 않아, 오늘.
온도에 감각이 없니? 너무 뜨거워. 진짜 바삭거리네, 소리. 뜨거운데?
내가 제리한테 자러 가자 하면 절대 안 가겠네.
안 간다. 아까부터 냄새 맡고 이미 맛있었다. 체리야, 치킨이 먹고 싶어? 가까이 오려고? 이렇게 귀엽게 하면서 올 거야? 치킨이 먹고 싶어? 치킨이 먹고 싶어? 조금만 기다려. 뜨거워서 식으면 줄게. 체리 앉아. 아유, 잘했어. 기다려. 아니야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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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기다리는 게 안 되는 우리 강아지. 응? 열심히 먹어라. 와, 나 오늘 진심 하루 종일 부팅 디스크 만들다가 하루 다 갔고 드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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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 윈도우 설치를 성공했어. 오늘도 저는 동대구역에 와 있습니다. 오늘은 아홉 시 사십 분 기차를 탈 수 있을 것 같아.
왔는데 웨이팅이 있네? 아이, 어쩌니. 음, 저는 홍대 입구에서 그 디지털 미디어 시티 역으로 가서 동아리 선배님을 만나러 갑니다. 공짜밥 먹으러 간다구. <laughs> 나가는 곳 구 번으로 가야 되는데 저희가 공항 철도 나가는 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디지털 미디어 시티가 공항 철도니까 난 당연히 공항 철도인 줄 알고 올라왔단 말이지. 아까 그 역, 홍대 입구역에서. 근데 그 뭐지? 그게 이게 경의중앙선인 거야. 아, 그래서 구 번 출구가 너무 멀어. 이씨, 바보 윤혜은. 지방러는 이렇게 서울을 헤맵니다. 와, 진짜 한참을 걸었다, 한참을. 하, 너무 멀어. 그 어디로 나가냐? 어, 육 호선 타는 데를 아주 걸어서 지나쳤어. 어? 뭐 이렇게 멀어? 근데 아직도 구 번 출구가 보이지 않아. 아니, 뭐가 이렇게 멀어? 빨리 나가고 싶다. 너무 더워.
뭐야, 나가는 것도 찍어야 되네. 구 번. 드디어 구 번 출구. 디지털 미디어 시티 왔으니까 또 찍어줘야 되거든. 믿어도 되는 거 맞나요?
그럼 나도 오랜만에 찾아가니까 요게 시지.
<laughs> 어, 씨제이.
저기 지금 우측 구석, 우측에 끄트머리 살짝 보이는 거 보이나?
응.
저게 에스비에스.
어. 들어가세요. 들어가셔도 됩니다. <laughs> 오늘의 물주. <laughs> 이게 먹어도 되는데.
아니에요.
<laughs> 이거 뭐지? 무슨 회일까요? 모르겠다. 난 몰라.
음, 이 광어?
우리 튀김 시켰으면 아주 큰일 날 뻔했네요.
아니.
열네 개 먹을 뻔했다.
열다섯 개.
<laughs>
열일곱 개 먹을 뻔했어, 열일곱 개.
그러니까 남자는 군대에서 빼주는 연도가 있으니까
그렇긴 하지.
삶이 힘드네요. 내가 이런 고민을 하게 될 줄이야. 취직은 남 얘기 같았는데.
나도 그랬어. 어, 나도 대학교 다닐 땐 진짜.
아, <laughs> 너무 슬프다.
음.
근데 잘 보이네.
음. 음. 맛있지? 음.
진짜 바삭하다.
그러니까. 처음에 입에 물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, 튀김이.
음. 음. 초밥이 오셨습니다. 비주얼이 깡패예요. 저 혼자만 진짜 잘하더라고요. 그 재능을 찾았어요.
음.
<laughs> 근데 진짜 크다.
그러니까.
먹고 죽자. 먹고 죽어야지.
이것도 맛있다.
무슨 회예요?
몰라, 종류를 모르겠다.
우리는 회 종류도 모르고 맛있게 먹습니다. 우와, 엠비씨다.
때문에 여기까지 왔는데.
지금 대구 촌사람의 서울 탐방. <laughs> 저 컨셉이 지방러의 서울 탐방기잖아요. 티비에서만 보던 그 동상. 언제 나오냐?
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<laughs> 저 오늘 저녁을 아주 잘 먹었어요. 감사합니다.
다음에 또 오면 연락해. 맛있는 거.
네.
연락할 때마다 샀어.
매일.
<laughs>
저 오늘 또 서울 가요.
올 때마다 연락해.
<laughs> 잘 먹었어요. 마지막까지 밀크티 아주 알차게 뽑아먹고 <laughs> 돌아갑니다. 노양심. <laughs> 이게 선배 좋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에스비에스. 오, 웬일로 기차가 아직 오지도 않았는데 도착했네? 웬일이래. 오늘은 패스와 함께 또 집에 가는 길.
친구가 없어요.
어, 친구가 없다. 난 친구 있는 척 할 건데.
저 친구가 없어요. 얘밖에 없어요. 다 서울 가고 없어요.
<laughs> 어, 시간 좀 보여줘. 어, 너무 밝아. 아, 열한 시 팔 분. 얘 원래 열 시에 갈라 했는데. <laughs> 제, 제 아이패드에 붙잡혀서.
잡혀버렸죠? 시간이 가는 줄도 몰랐죠?
<laughs> 개꿀.
어.
지금 어버이날 선물을 못 줘서 밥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. 제가 밥 살 거예요.